저렴한 가격에 DIY 집수리, 비용 걱정 없애기. 벽 구멍 보수 패치 세트는 정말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 벽에 생긴 작은 구멍이나 손상된 부분을 간편하게 복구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미국에서 제조되어 품질이 보장됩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특별한 도구 없이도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시간이 없는 현대인들에게 완벽한 솔루션이죠. 이 패치 세트는 강력한 접착력과 뛰어난 발림성을 자랑합니다. 두 시간 정도면 굳어져서 직접 다듬기도 쉬워요. 화장실이나 거실의 자잘한 손상을 보수하며 집안을 더욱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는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이 벽 구멍 보수 패치 세트를 통해 집안의 작은 문제들을 해결해보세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디아이와이의 매력을 경험하실 겁니다. 대리석 기스 메꾸미 타일 구멍 메꾸기 석고보드 본드는 인테리어 애호가들에게 필수 아이템입니다. 블랙 계열의 세련된 색상은 다양한 공간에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기스나 크랙을 완벽하게 보수해줍니다. 이 제품은 사용이 간편하고 효과적인 수리 솔루션으로 석고벽이나 타일에 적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전문적인 결과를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손쉽게 공간을 리모델링할 수 있는 이 제품 절대 놓치지 마세요. 메꾸미 떡본드는 에어컨 구멍, 틈새 메꿈에 최적화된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약 육백육십 그램의 충분한 용량으로 다양한 공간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기 간편해 집안 곳곳에 불필요한 틈을 막아주는 퍼티로서 고객 리뷰에서도 그 편리함이 극찬받고 있습니다. 특히 세탁호스 구멍이나 에어컨 설치 구멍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니 디아이와이를 즐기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미국산 제품으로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하며 메꿈 작업을 간편하게 해결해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